아, 제가 카트라이더 개고수거든요. 그 닉네임이 왜 아싸찬우냐면, 아, 제가 그 아싸여가지고 아싸찬우가 아니라, 그 이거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이모가 아이디 만들어주셨는데 이모가 닉네임 설정해준 거거든요. 아, 제가 절대 아싸여가지고 아싸찬우 한 게 아닙니다. 아시, 아시죠 다들? 절대 아싸 아니에요. 아, 친추 걸지 마세요. 아싸란 말이에요. 네, 절대 아싸 아니에요. 야, 들어와봐. 아, 내 실력을 보여줄게. 너네 카트 좀 하니? 차 어떻게 바꿔? 제가 카트라이더 개고수거든요. 레디해봐. 잘 봐, 이거 고수만 한다는 초반 부스터 보여줄게요. 봤죠? 아, 개빠르네. 와, 미친, 얘네 카트빨 진짜. 와, 아이템빨 진짜. 봤냐, 이거 드리프트 하는 거? 심상치 않지? 미친, 여기 관우가 있냐? 장비인가? 뒤로 살짝 빠진 다음에 딱 파주면 정확하게 탁 개똑똑하죠? 게임 오지게 잘하죠? 미친, 이거 뭐야? 야, 같이 가자! <laughs> 야, 같이 가자. 그만 쏴! 아, 우선 첫, 첫 판이니까. 아, 미친. 어떤 새끼 일부러 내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오랜만에 감각을 한번 찾아보자 하는 거고. 아, 저 아이템전은 무슨 저 스피드전 개잘해요. 보여줄게, 이따가. 조용히 하세요. 아, 다 카트빨이야. 좋은 카트 타니까 그렇지. 씨. 안 돼! 안 돼! <laughs> 야, 미친 새끼라 다굴 짝딱이야! 맞아라! 봤냐? 이게 실력이다. 아, 다른 사람 영카타게 해야겠다. <laughs> 이거 안 되겠다. 아, 봤지? 아, 상위권. 실력 지렸죠? 아싸 찬우. 신났죠, 아싸? 아, 당연히 봐준 거지. 다른 사람 영카타게 해야겠다. 눈치 챘어요? 봐준 거? 맞아라! 야, 덤벼. 야, 야. 맨 뭐 할까? 난 다 잘하니까 아무거나 골라봐. 왜 개가 있죠? 아, 보여줄게요. 아, 진짜, 진짜 장난 안 하고 밖에 말게요. 얘들아, 알지? 티 안 나게? 어? 아, 이게 핸디캡이죠, 약자에 대한. 아, 전 뒤로 갈게요. 아, 뒤로 가도, 아, 뒤로 가도 당연히 이기지. 하지마, 이 새끼야! 야! 괴롭히지 마! <laughs> 씨, 짜증나. 아, 정상적으로 하란 말이야. 와, 게임 더럽게 어렵네, 진짜. 아, 뭔 소리야, 번복하라뇨. 개 잘하고 있는데, 지금.
Uno, dos, tres, cuatro.
Give me that Johan.
아니 이거 게임이 안 되는데? 니네 봐준다 하지 않았어 나한테? 야 너네 나 봐준다며. 미친. 야, 다 연카 들어. 나 빼고 다 연카 들어. 나 아는 맵 할 거야. 야 이게 좋겠다. 아 이게 고수 맵이지. 아 진짜 보여줄게 실력. 후. 뒤졌다. 미친 연습 카트 왜 이렇게 빨라? 아 연습 카트가 왜 이렇게 빨라? 야 저 연습 카트 맞냐? 내가 느린 건가? 아 미친 이거 어떡해! 개빡게 만다. 자 부딪히지 마 않으면 돼 핑맨아. 부딪히지 마. 연습 카트에도 실수는 없어. 개빡게만. 아 내 카트 왜 이렇게 안 좋아요? 야 이 카트가 안 좋네. 이거 연습 카트보다 안 좋은 카트였네. 아니 일 등은 사람 새끼야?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니야? 막지마 이 새끼야! 야! 아니 이거 나 카트가 안 좋아서 그래. 이게 좋은 거야 이거? 레전드야? 아 그래? 아 그랬구나. 아이템 빼고 연카 드세요. 알겠어요? 아 이러면 이기죠. 아, 당연히 이기죠. 보여줄게 이제. 숨겨왔던 카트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키보드가 부서졌지만 괜찮아요. 야 이거지. 이기자 핑맨아. 이런 것도 못 이기면 안 돼. 이기겠다. 이렇게 얼마나 이긴다! 어, 바닥에 누가 참기름 발라놓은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미끄러워? 너무 미끄러운데? 아니야 완벽하게 이해했어. 그렇지! 잘하고 있어요! 지금쯤이야! 벽에 그만 박아! 와 모임 밥 먹고 카트라이더만 있어. 저 벌써 프로게이머 데리고 온 거 아님? 모임 핵 쓰는 거 아님? 왜 이렇게 잘함? 야 저거 핵이네. <laughs> 저거 야 저거 핵이네. 물에 빠지면 안 돼! 맵 좀 추천해주세요. 광산 꼬불꼬불? 이름이 광산 꼬불꼬불이야? 님들 저보다 십 초 늦게 출발하세요. 연카 아이템 빼고 십 초 늦게 출발하고 다 가능. 아 이 정도면 이기지. 와 수준, 수준 차이 보이세요? 와 이게 스타트죠. 지금 동일한 조건에서 제가 이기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카트 고수 타고난 게임 센스로 이용한 실력에서 나오는 압도적인 피지컬이라고 할 수 있죠. 모든 게임은 사실 피지컬이거든요. 십 초 늦게 출발하세요. 저같이 타고난 피지컬은 태어날 때부터 남들과 다른 손가락
Uno, dos, tres, cuatro. 그냥 때려 박어 펑퍼카 펑퍼카.
그만 박아! 너네 나한테 자기감을 선물해주려고 카트라이더 하라 했니? 연맥이라고? 이거 하라고 만든 게임 맞니? 자, 여러분들 펫 배시요. 아, 나 이렇게 해서 이겨야 돼? <laughs> 그냥 안 하면 안 돼? <laughs> 진짜 개빡칠로 하네 진짜. 펫 배시요. 제 자존심이 인정할 수 없습니다. 가자 핑맨아! 어, 미친. 이길 수 있어. <laughs> 살살 드리프트 살살. <laughs> 드리프트 살살. 에다루듯이 에다루듯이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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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그렇지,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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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할 수 있다. 집중해. 너 여기서 지면 모든 걸 잃어. 너 벌레로 살 거야? 아니지? 열심히 해. 잘하고 있어? 벌레. 벌레 아니야? 자, 쟤만 넘으면 돼. 쟤만 넘으면 돼. 아, 미친, 여기 몇 명 있는 거야. 나와, 이 새끼들아! 나와! 나와! 미친놈들아! 나와! 롯데월드 범퍼카! 일 등이다. 할 수 있다. 아니, 잠깐만요. 동호형 빵댕이님? 아니, 지금 목, 진짜 개빡게임하고 있다니까. 목숨 걸고 게임하고 있다니까. 미친, 게임이 개어려워. 이, 이 새끼 어디서 나타난 거야 갑자기? 이거 핵 텔레포트 쓰는 거 아님? 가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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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와, 진짜. 형님 잘하시네요.
내가 봤을 때 형은 크아 캐릭터 나오는 게임을 못해.
아, 나 어렸을 때부터 크한 캐릭터들이 마음에 안 들었어. 장난감 천국? 높은 난이도를 선택해서 원활한 주행을 못할 수도 있다는데. 왜 자꾸 저한테 이런 이딴 것만 추천하는 거예요? 진짜 짜증나게. 게임에서도 날 무시하네, 게임 자체가. 와, 원활한 주행 보여줄게.
크아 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 난 이 게임을 모르니까 그러는 거라니까? 아, 진짜. 보여줄게. 이제 한 세 판 했으니까 적응 완전 끝났거든요? 어떻게 브리프트, 드리프트를 해야 되는지 이제 이해했거든요? 어, 개 잘하지. 한 번도 안 바꿔 가볼게. 근데 제 차에 버, 그, 자석이 붙어있나봐요. 뭐야, 미친 얘네. 아, 이거 커지는 거야. 어, 개 신기하네. 어떻게 내가 앞에 가고 있었는데 쟤네가 일 등이지? 지름길이 있나? 설마 지름길이 있는 거 아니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공포게임인가요? 예? 안 가지잖아!
아니 미친놈들아. 진짜. 안 가지잖아. 나한테 왜 이래 진짜. 안 가진다고! 그만 괴롭혀! 에, 민수야 괴롭히지 마. 빵 사다 줬잖아! 후, 안돼, 핑맨 집, 침착해서 뒤에서부터 가자. 뒤에서부터. 브리 드리프트 하고, 그렇지. 드리프트 하고 뒤에서부터 하나, 둘, 셋. 이거 이거 하라고 만든 게임인가요? 이게 할 수 있는 게임인가요? 이게 내 초보자가 할 수 있는 게임인가요? 이거 뉴비 괴롭히는 게임 아니에요? 고인물 새끼들이? 이게 이게 내가 이상한 거야? 안 가, 안 가지는 게? 아 잠깐만, 나 키보드 부서졌어. 아 이 새끼 나 괴롭히잖아! 간다! 야 간다! 됐다! 정의는 승리한다! 약당 새끼들아! 맨홀 뚜껑 잘라가지고 거기 빠져서 뒤져라! 천덕 맞고 뒤져라! 모니터 본체 터져가지고! 미친 언제 돌았어 얘네. 예? <laughs> 예? 제가 스피드전을 계속 해도 될까요? 저는 아이템전 찌끄레기나 하러 가야 되는 거 아닐까요? 아이템전은 무슨 저 스피드전 개잘해요. 자 이제 무, 무슨 맵 할까? 어 이건 맵이 쉽네. 어 이건 쉽네. 뒤졌다. 연카에 아이템 펫 빼라. 이번엔 해보자. 일 등 하면 끕니다 이 게임. 내가 볼 때 부스터를 안 쓰는 게 좋을 수도 있어. 부스터 쓰니까 자꾸 봤거든? 봐봐, 부스터 안 쓰니까 일 등 하잖아. 부스터 한번 써주고 여기서 드리프트! 살살! 애 다루듯이. 여기서 드리프트. 좋아 좋아. 난 왜 박지 쟤는 안 박는데? 내, 내 칼, 저, 내 자동차 이름 자동차 이름 범벅하냐? 미친 이건 또 뭐야? 예? 열차가 있는데 케이티엑스인가요? 왜 나오죠 열차가 갑자기? 아니 시청자분들 좀 귀뜸 좀 해달라고 저런 거! 또 나온다 열차! 아니 차도에 열차가 왜 있어? <laughs> 아니 대체 차도에 열차가 왜 있는데. 아, 아, 아 승질나. 아, 아, 괴롭히지 마! 야, 팁 좀 알려주라. 어? 팁 좀 알려줘. 어떻게 해야 돼? 가운데로 가서 가운데 밟고. 어, 나 일 등인데? 어, 나 일 등이야. 어, 님들 나 일 등이야. 어, 잠깐만, 이거 게임 끝낸다. 이 거지 같은 거 다신 안 한다. 게임 바로 삭제한다. 집중하자 핑맨아. 쟤만 넘으면 돼. 쟤만 넘으면 돼. 니 카트가 훨씬 유리하잖아. 가자. 살살살살. 애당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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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그렇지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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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스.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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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아버지! 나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난 아직 열이 구월이야! 아직도 정답을 모르고! 저리 가! 안 돼! 엄마!